그래서 1대1 못 넣었어?
아, 부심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
원빈아, 아짱아짱 대지 마라. 잘하고 있어.
부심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, 진짜.
부심 제일 쉬운데.
아, 그래요?
부심은 그냥 나는 이거 안 보고 라인 보고 있다가 빵 소리 듣는 거야. 그거 하고서 되는 거야.
최종수 위원 보다가
어, 거의 나는 라인에만 서 있어. 그래서.
파울 같았는데.
아, 그래, 나 못 봤어. 영상 돌려봐야겠다.
아,
야. 아, 나이스.
아, 모드리치 존나 잘하던데요, 진짜.
아, 미쳤어. 나 못 봤어. 봐야 되는데 빨리.
아, 진짜.
근데 그걸 잡고 아이슬란드가 1등으로 올라온 거잖아.
예. 아이슬란드 너무 잘하던데요?
아이슬란드 존나 잘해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다. 너무 잘하더라.
백강패 진짜 높이.
높이 딱 이용해가지고.
그리고 역습 존나 잘해.
예.
그리고 진짜 깊은 태클, 롱 태클을 진짜 다 엄청 많이 하더라.
아, 그리고 애들이 존나 간절한 게 보여요. 그냥 존나 열심히 뛰어.
저분이 그래도 좀 해.
수비요?
어.
하프라인 뒤에서 출발하면 up 아니죠?
응. 그리고 골킥이 있잖아.
헷갈리네.
찍고 차는 골킥 있잖아. 그건 또 오베 아니야.
그거는 no up.
어. 그거 헷갈려하는 사람들 많아. 오!
어.
나이스! 누구야?
어제 진짜 모드리치랑 막 라키티치랑 진짜 중앙에서
야, 코바치치 나오냐?
후반에 나왔어요. 후반에.
아, 교체야?
예.
존나 불쌍하다. 그 정도 뛰면 솔직히 주전 뛰어야 되는데.
어제 모드리치, 라키티치 하나가 누구였지?
백업 자원 나올 것 같은데 느낌에? 수비 잘하는 애로 나올 것 같아.
바델린가? 아, 바델린가 걔가 나오고 모드리치 하나?
너 그거 봤어?
예?
봤어?
전반만.
아, 그거 못 봐가지고 내 축구 이것 때문에 못 봤어. 보려다가 새벽 4시더라. 2시도 아니고 씨. 빵 소리에 들어가야 돼.
예.
네가 든다고 해도 결국 50, 그 업사이드가 아니야. 왜냐면 주심이 더 불어야 돼. 그래서 나는 들고 좀 그러나 좀 흔들어. 못 보는 것 같으면은
아, 어제 모드리치가 한 칸 올라가고 한 것 같아요.
공격적으로 해.
<clears throat> 네, 모드리치 존나 공격적으로 했어요.
만두치킨 잘하던데. 잘한다 하던데.
네, 만주키치 잘했어요. 헤딩 따줄 거 따주고. 아니, 로브렌이 폼이 좀 올라온 것 같은데. <laughs>
챔스에서 잘하고서
네.
챔스에서 올라왔어.
아,
아, 킵 좋다. 아, 이거 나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나도 보느라 정신 못 차렸어.
어우.
핸들이었지. 그냥 골 넣은 걸로 한 것 같은데? 들어갔나? 저기 맞고?
아, 이건 페널티킥이에요. 좀 안 들어갔어요.
아, 그래.
저 퇴장감인데 저거.
어, 저 퇴장감이야. 그냥 골로 인정했어. <laughs> 골로 인정했어. 근데 이거 골 안, 페널티킥 좀 퇴장이었어.
예. 무조건 퇴장이었어.
넌 축구를 해. <laughs> 이렇게 해주란 말이야, 원빈아.
아, 그냥 대답할 필요도 없어요, 그냥. 아까 1대1 놓쳐갖고. 아버지.
아, 뛰고 싶다. 미칠 것 같아. 너무 아프다.
판단 진짜 좋다. 어.
해도 될 것 같아요.
키퍼 제일 잘하셔. 있는 규현이 형 스타일은 장단점이 있지. 안정적이야, 상훈이 형은. 규현이 형은 살짝 도전적이고. 아이고. 안정적이고 좋아하는 감독이면은 가는데.
아, 또, 왜 아르헨티나 왠지 못 올라갈 것 같죠?
아, 올라가는데, 아, 크로아티아 때문에?
아니, 그냥 나머지 팀들이 다 완만하지가 않아요, 솔직히.
다행이다. 보성이 골도 못 넣는 걸 못 찍었다. 노업이야, 노업이야.
네, 노비에요.
권빈아, 여기 선 넘어가는 거 아니야, 원래 중앙선까지만이야. 너.
네?
중앙선까지만 간다고.
아.
부심은. 뭐 그렇다고 알아둬서 나쁠 거 없으니까. 부심 볼 일 많아. 주부심. 아.
반대! 반대 전환! 가까운 거! 가까운 거!
가까운 거.
바로 줘, 바로 줘, 사이드 줘.
아빠.
내려와, 내려와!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!